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짱대낙닷컴이 새롭게 리뉴얼 되었는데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첫 1회 사용 시 대항 무료 쿠폰을 드리고 있습니다. 찾아오신 경로에 BJ 김유민 꼭 해주시고 쿠폰 추가 비용 절대 없는 무조건 900원 대낙 짱대낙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스카이패스 샀고 이제 FC 뭐 좋은 거 있나요? FC 뭐 살 거 일단 탑클 저거 살까? 탑클? 이거 하나 살까? 키즈 스쿠 들어있는 거, 아니 빠친코는 할 텐데 일단 탑클 하나 살게. 빠친코 실력? 근데 나 이거 BP로 한지 뭘로 한지 모르는데. BP로 했으려나? 그냥 이거 할게. 이거 뭐 그거 못하나? 초기화? 나 좀 막했는데? 상세, 여기 뜬다. 아야, 이거 SS 이거 있다. 리셋하는 게 낫나? 이거 리셋하면은 새로 할 수 있어요? 리셋하면? 알려주세요. 아예 몰라. 아, 오케이. 자, 일단 전 항상 빠친코 하면은 고르는 숫자가 있거든요, 3개. 그건 일단 고르고 갈게. 오케이. 내 감을 한번 더 간다. <laughs> 5랑 7.
카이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두 개 5랑 7.
5랑 7.
근데 이거 힌트 안 해도 되나? 어? 이거 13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13 하고 갈까? 7번 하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오, S다. 오케이. 7.
얼음동동 밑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감사합니다.
어?
1번 43번.
1번 43번. 일단 43번부터 갈게요. 느낌 없는 거.
2번 후이님 별풍선 10개.
오, 맞아요? 3344가? 아, 봐봐. 아니, 일단 너무 근본이 없잖아. 일단 18번은 이거 B등급 이상이라 중간은 치고 가려고 하잖아, 지민이. 네, 가봅시다.
와, 이제 받을 게 하도 많아가지고 이거. 이거 뭐부터 까야 돼? 뭐부터 까야 돼? 이건 까면 안 되고. 아, 근데 어차피 40%다 여기 3개도 있어, 근데. 40% 3개짜리도 있어서 안 까가지고. BP부터 이거에 이거에 이거 봅시다. 일단 얼마야? 1조 6천억, 1조 6,208억. 이거 그냥 한 번에 깔까요? 어차피 뭐 한 번에 까나 뭐 1조 이렇게 뜨는 게 아니라 한 번에 깔게요. 계산하기 귀찮으시니까. 뭐야, 얼마 안 되네? 1조 6,760억. 얼마 안 되는데? 뭐야? 생각보다 별로 안 들어오는데? 제일 안 좋은 게, 안 좋아 보이는 게 일단 이거 1카팩. 이거 먼저 까자. 이거는 빠친코로 받은 건 맞나? 38억? <clears throat> 아, 아니에요. 그럼 안 좋은 게 뭐 있어? 일단 이거 안 좋을 거고, 이것도 안 좋아 보이고, 안 좋아 보이는 건 그냥 다 올까기 하자. 4카팩 안 좋아 보이고, A? A가 뭔지 모르는데? 다 까고, 아, special A 뜨는구나. 확인. 그러면 다 까는데? 다 까는데요? <laughs> 그냥 전체 올까기인데? 그냥 전체 올까기 할게요. 올까기가 오히려 잘 뜰 수도 있지. 하나씩 까는 거보다. 아, 그래요? 여기 약간 짜바리들이야? 나는 남자답게 올까기 간다. 불꽃은 뜨겠죠? 가자. 챔스? 아, 챔스면 별로. 프랑스. 아, 이 센터백은 누군 아라우호? 아, 뭐야, 개쓰레기인데? 아니, 800억이 뜨는데요? 뭐 얘네들 둘 다 90으로 해주죠, 그냥. 얘네들 다 90으로. 아, 근데 200만원이 벌써 뭐가 제일 안 좋지? Cheer up 이게 제일 안 좋나? 오케이. 와, 최대 50조는 뭐야? Cheer up 18, 20, 오케이. 뭐 대충 까야겠다, 이건. 뭐 4개짜리 아니야, 이거? 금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잠시만. 10%, 그 다음 25%, 오케이.
국가 권력급 이게 제일 좋은 거 아니야? 10, 10, 25 국가 권력 아니에요? 일단 이거 먼저 가자. 아, 일단 8,000억 먼저 깔아놓을게요. 25% 나올만한데? 아, 근데 1조 더 벌 수 있는 거였네. 이게 최소 2.5조니까. 1.5조. 와, 여기 오, 이게 진짜 국가 권력급이네. 오, 뭐야. 하나 먼저 갑니다. 하나 느낌만 볼게. 금카 뜨면 좋은 거 아니야, 일단. 아씨. BP가 낮다고요? 아, 그래? 이것보다 안 뜰 수가 있다고? 아, 수수료 쿠폰. 아, 준 국가 권력급은 좀, 아, 씨. 마지막. 국가 권력 한 번만 가자. 아, 이게 2조야? 아, 하나만. 진짜 제업, 감업 진짜 미치겠다. 아, 아유, BP 먹기 싫어, 나도. 아, BP 먹기 싫어. 아, 이거 뭐, 그게 없는데? 메인인 게? 이 둘 중에 뭐가 메인이에요? 그냥 올가게 해버릴까? 아, 나. 아니요, 아니요. 예. 올가게는 제가 홧김에 한 말이고요. 예. 아, 근데 이건, <laughs> 죄송합니다. 이건 별로 구색인데 LOL RTN이 있는데? 뭐 대충 까, 이건. 국가 권력금은 내가 고른 게 아니에요, 이 양반아. 아, 리터. <laughs> 1700억 이러고 있네. <laughs> 진짜. 잠시만, 이거는 좀 시즌이 좀 맛돌인데? 2.3조 이상 먹으면 잘 먹은 거. 2.3조 이상 먹으면요? 1조 대가 뜰 수도 있는 거네? 아, 이거 BP가 이득이긴 했네. 일단 시즌이 히어로즈면 지린다. 내가 지금 스네이더 은카를 써야 되는데 그 은카를 금카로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하드웍만 아니면 된다. 아니, 아니, 꿈은 안 꿀 거야. 가자. 시즌 먼저 보자, 시즌. 어디야? CC? RN. 아. 어?
아, 좀 열받네. 아니, 개잘 뜬 거예요? 그래? 개잘 떴다는 사람 누군데? 내가 이럴까봐 지금 이런 거 아니야. 마스체라노를 누가 써요 지금. 마스체라노를. 인테르도 안 뛰어서 심지어. 아, 나. 선수가 3조 6천억밖에 안 떴어? 하하. 그럼 잠시만, 200만원에 14조면은 70배? 뭐야, 70배, 아, 700배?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